네, こんにちは今日はいかがですか? 오늘은 触る 표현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해석은 닿다, 손을 대다 라고 해석을 해주세요. 가장 큰 차이는 직접적으로 접촉을 하는 행위에 초점이 있습니다. 또 의도적이라는 거. 접촉 행위에 초점이 있고요. 주체의식이 포함되어 있고 구체적, 물리적, 직접적인 접촉 행위에 초점을 두시고 만지는 행위를 한다라고 하면 触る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러운 손으로 만지지 마. 汚い手で触るな。汚い手で触るな。汚い手で触るな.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그녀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두피를 만지는 버릇이 있다. 彼女はストレスを感じると頭皮を触る癖がある。彼女はストレスを感じると頭皮を触る癖がある。彼女はストレスを感じると頭皮を触る癖がある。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손으로 피부를 만지면 건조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手で肌を触ると乾燥していることがわかります。手で肌を触ると乾燥していることがわかります。手で肌を触ると乾燥していることがわかります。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그는 고양이를 만지면 언제나 행복한 것 같은 얼굴을 하고 있다. 彼は猫を触るといつも幸せそうな顔をしている。彼は猫を触るといつも幸せそうな顔をしている。彼は猫を触るといつも幸せそうな顔をしている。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개털이 만지고 있으면 힐링됩니다. 犬の毛並みが触っていると癒されます。犬の毛並みが触っていると癒されます。犬の毛並みが触っていると癒されます。 마지막 문장입니다. 꽃잎에 닿으면 푹신한 감촉이 있습니다. 花びらに触るとふわっとした感触があります。花びらに触るとふわっとした感触があります。花びらに触るとふわっとした感触があります. 예, 오늘도 이렇게 간단하게 문장을 봤고요. 더 추가를 문장을 해 나가시면 되고, 触れる와 触る 가장 큰 차이는, 그죠? 触れる는 가볍게 닿는 것과 현상에 많이 사용됐다라는 거, 무의식적. 그리고 触る는 직접적으로 닿는 행위에 초점을 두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의식적으로 만지는 것. 자, 그래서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서 문장을 추가해 나가시면 그다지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ではまた。